나눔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103편 다윗의 시입니다. 이 시편의 말씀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경험한 자들의 가슴 속에 있는 찬양할 이유가 무엇인지, 감격의 내용이 무엇인지를 보여줍니다. 그것은 이 시의 형식적 구조 속에서도 잘 나타나고 있죠. 이 시편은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라는 찬양의 부름으로 시작해서 다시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라는 말로 이 시를 끝맺습니다. 찬양의 부름으로 시작해서 찬양의 부름으로 마치는 이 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찬양의 영성 가운데로 들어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편의 특징 중 하나는 시편의 내용 가운데 간구는 없고 오직 찬양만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시편 말씀이 오늘 우리의 메마른 영혼이 다시 소생하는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지치고 쉬던 영혼이 생기 가득한 찬양의 호흡으로 가득 차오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여러분, 찬양은 때로 혼자 가만히 읊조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찬양은 독백은 아닌 것이죠. 찬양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심령의 고백이요, 영혼의 탄성입니다. 당연히 하나님과 관계가 없는 자들은 찬양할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한 자들은 그들의 심령에서 찬양이 사라집니다. 찬양이 살아있는 성도가 정상적인 성도요, 건강한 성도라 할 수 있습니다. 찬양이 살아있는 성도는 그 영혼이 생기와 활력을 가지게 됩니다. 다윗이 지금 누구를 향해서 여호와를 송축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놀랍게도 바로 자기 자신의 영혼을 향해서 외치고 있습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자기 안에 있는 것들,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가만히 생각해 보면 다윗은 지금 찬양할 수 있는 형편과 상황이 못 되는 것 같습니다. 그는 지금 찬양 중에 있지 않은 듯 보입니다. 그의 영혼은 지치고 곤고한 중에 있는 듯 여겨집니다. 그가 만일 지금 찬양 중에 있다면 자신의 영혼을 향해서 또 찬양하라고, 찬양해야 된다고 촉구할 이유가 없을 것입니다.
지친 가운데 있는 영혼, 성령께서 찾아오셔서 자신의 영혼의 모습을, 자신의 영적 모습을 보게 하셨습니다. 자신이 상한 중에 있는 낙심 가운데 파묻혀 있는 것을 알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정신을 차립니다. 이것은 나의 진정한 모습이 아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름을 받은 나의 모습이 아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기대하는 모습도 아니다 라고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나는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이다 라는 것을 다시 기억합니다. 이렇게 정신을 차린 다윗은 자신의 영혼을 향해 외칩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모든 것들아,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그의 모든 은택을 기억하라 고 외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쉽게 지치고 쉽게 넘어지고 쉽게 상하는 존재들이 아닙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는 언제나 우리를 다시 싱싱하도록 일으켜 주시고 다시 싱싱하도록 소생시켜 주십니다. 우리가 그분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다시 하나님 품으로 들어갈 때에 우리 영혼은 다시 생기를 얻고 다시 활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분의 말씀 속으로 들어갈 때에 다시 말씀이 우리를 다시 살립니다. 다윗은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을 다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가 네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네 모든 병을 고치시며 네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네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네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참으로 눈이 번쩍 뜨이는 말씀이 아닙니까? 생물학적 나이가 청춘이라고 해서 항상 싱싱한 것이 아니죠. 항상 활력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시든 청춘도 있고 상한 청춘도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을 망각한 청춘은 그 속에 진정한 생기와 활력을, 싱싱함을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죄악이 우리의 청춘을 시들게 합니다. 우리의 죄악이 우리의 영혼을 병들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그 모든 것들이 다시 일어나고 다시 치유를 받고 다시 소생합니다. 상한 것들은 고침을 받습니다. 죄악은 용서를 받습니다. 영적인 치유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다윗은 우리 영혼이 회복을 위해, 회복받기 위해 기억해야 할 것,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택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용서입니다. 하나님의 용서입니다. 내 모든 죄를 사하시며 하나님의 용서는 우리의 죄로 상한 영을 치유하십니다. 두 번째는 구속입니다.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우리를 구속하시는 그분께서 우리가 쓰러진 구덩이에서 다시 건져주시고 일어나게 하실 것입니다. 세 번째는 복의 만족입니다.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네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어떤 번역본은 이 구절을 하나님이 노년에 좋은 것으로 만족시키신다 라고 번역했습니다. 하나님은 노년을 만족시키시는 분이시며 또한 청춘을 새롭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영혼이 하나님의 영원하신 말씀으로 채워지고 우리 영혼이 그 말씀에 만족하게 될 때에 우리의 영적 청춘이 유지될 수 있습니다. 시들은 청춘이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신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리셨습니다. 그의 행위를 모세에게, 그의 행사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알리셨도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기의 계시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게 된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알게 된 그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할 이유가 되십니다. 그렇게 알게 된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을 받으실 대상이 되십니다. 무엇보다 다윗은 그 여호와 하나님의 성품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이스라엘 역사는 하나님의 긍휼의 역사 아닙니까? 은혜의 역사 아닙니까? 이스라엘 스스로는 그 역사를 이어갈 수 없지 않았습니까? 성도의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분의 은혜와 긍휼이 없었다면 지금 나의 모습은, 지금 나는 여기 있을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다윗은 그분의 오래 참으심을 기억합니다. 그분의 인자하심을 기억합니다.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자주 경책하지 아니하시며 노를 영원히 품지 아니하시리로다. 우리의 죄를 따라 우리를 처벌하시지는 아니하며 우리의 죄악을 따라 우리에게 그대로 갚지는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늘이 땅에서 높음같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그의 인자하심이 크심이로다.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과를 우리에게 멀리 옮기셨으며 아버지가 자식이 긍휼히 여김같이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기억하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영혼은 다시 소생합니다. 생기를 얻습니다. 다시 찬양할 이유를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헤세드의 하나님이시죠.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인자와 자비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인자와 자비가 오늘의 내가 있게 했습니다. 그분의 오래 참으심이 없었다면 나는 이전에 사라져버렸을 존재가 아닙니까? 그분의 자비와 긍휼은 범죄한 인생에게 다시 기회를 줍니다. 우리는 한번 훅 불어버리면 사라져버릴 먼지에 불과했지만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내가 너를 사랑하여 지명하여 불렀다라고 하시지 않습니까? 그분의 변치 않는 사랑, 그분의 변치 않는 성실하심이 지금 넘어져 있는 나에게 희망입니다. 지금 상한 상태에 있는 나의 유일한 소망입니다. 지금 생기를 상실한 내 영혼이 다시 살아날 이유와 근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아침 이 다윗의 시 시편 103편 말씀을 다시 잠잠히 묵상해 보십시오. 읽고 또 읽어 보십시오. 성령께서 내 영혼을 밝히 보여주시기를 기도하면서 이 시를 읊조려 보십시오. 나의 지치고 상한 영혼을 향해서 잠잠히 그리고 담대하게 말하게 하십시오. 잠든 내 영혼이 깨어날 수 있도록, 쓰러진 내 영혼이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내가 내 영혼을 향해 조용히 말을 걸어 보십시오. 내 영혼아 송축하라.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